안녕하세요. 오늘의 워들 풀이 및 해설 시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영어 단어 맞추기 게임 워들을 함께 풀어보면서 간단한 해설을 곁들여 보겠습니다. 오늘은 워들 239번을 함께 풀어보겠는데요. 오프닝은 제가 언제나 사용하는 단어 roust로 먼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아, 두 글자가 벌써 맞았네요. 두 번째 단어 A-line을 한번 사용을 해볼까요? 아니면은 추측을 해보는 게 의미가 있을까? RO로 시작하는 단어 굉장히 많죠. 너무 많아가지고 좀, 예, 두 번째 단어를 사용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네, 일단 네 글자가 나왔고요. 자리는 틀렸지만 IN이 나왔는데요. 일단 그러면 I가 아마 네 번째 글자가 될 것 같고요. I로 끝나는 단어는 그렇게 많지 않죠. 그리고 세 번째가 아니라고 그랬으니까 네 번째라고 치면 N이 세 번째가 되거나 다섯 번째가 될 수 있는데 세 번째라고 치면 로니, 로닌 뭐 이런 거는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외래어죠. 로닌 이게 일본어에서 온 말인데 아니면 N이 끝에 온다고 치면 로빈도 될 수 있겠고 로빈은 새 이름이죠. 울새인가? 로빈 아니면 RODIN? <laughs> 이건 사람 이름이죠. 이건 고유명사니까 아닐 것 같고 조각으로 유명한 로댕이죠. 로댕을 영어로 이렇게 씁니다. 아니면 없는데 로빈이 맞을 것 같아요. 왠지 로빈을 먼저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짠. 아, 맞았네요. 예, 로빈. 그래서 이 로빈이라고 하는 단어가 일반 명사로는 새 이름이 되어서 울새라는 의미를 갖는데요. 고유명사로 이름으로도 사람의 이름으로도 많이 쓰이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재밌는 점은 이 로빈이라고 하는 이름이 미국에서는 주로 여자 이름으로 많이 쓰이는데요. 영국에서는 반대로 남자 이름으로 더 많이 쓰인다는 점입니다.
우리나라의 곰돌이 푸라는 이름으로도 많이 유명한 그 위니 더 푸라고 하는 어린이 동화가 있죠. 이 동화에 나오는 크리스토퍼 로빈이라고 하는 캐릭터가 있죠. 이 캐릭터가 이 위니 더 푸의 작가가 A.A. 밀n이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의 실제 아들의 이름을 따서 지은 캐릭터라고 하죠. 이 아이의 이름이 남자아이였죠. 이 남자아이의 이름이 크리스토퍼 로빈이었습니다. 그 반면에 미국에서는 주로 이 로빈이라고 하는 이름이 여자 이름으로 많이 쓰이고요. 물론 이게 대체로 그렇다는 것이고 예외는 언제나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도 코미디언 중에 로빈 윌리엄스라는 사람이 있었죠. 로빈 윌리엄스. 이 사람도 역시 남자였지만 로빈이었고요, 이름이. 그렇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미국에서는 로빈이 여자 이름으로 더 많이 쓰이는 편입니다. 예, 오늘은 이것으로 그러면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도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새로 배운 단어나 표현이 있으셨다면 아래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그 밖에 영어 공부를 하시면서 어려운 질문이 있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실 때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페이스북 페이지 영어 질문 받습니다에 질문을 게시물로 올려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